입춘이 지나고 나른해지기 쉬운 이월, 만성 피로로 인해서 더 피곤한 요즘, 혹시 간 건강의 적신호는 아닐까요? 간 건강이 나빠지게 되면 만성 피로뿐만 아니라 간경변, 간암까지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간 건강을 위해서 우리는 어떤 것을 해야 할까요? 시니웰TV 건강백과, 오늘은 간 건강을 나쁘게 만드는 음식과 좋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간은 우리 몸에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대사하는 데 도움을 주고 나중을 위해 글리코겐, 비타민, 그리고 미네랄 등을 저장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우리의 체내로 유입되는 독소와 노폐물의 칠십오 퍼센트를 해독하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몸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간, 이 간을 힘들게 하는 음식들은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간의 해독 작용을 과도하게 만들어 간을 피로하게 한다는 것인데요. 이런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가 바로 탄산음료입니다. 탄산음료는 다른 음료보다 간에 특히 더 부담을 주는데요. 또한 탄산음료에는 단당류 및 고과당 옥수수 시럽이 과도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주로 콜라에 들어가는 성분인 고과당 옥수수 시럽인 에이치에프씨에스는 포도당과 과당을 전환한 제품으로 이천이십 년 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장기간 옥수수 시럽을 섭취하는 경우 장벽 손상과 간염이 발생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탄산음료를 마시는 것은 간의 흉터인 간경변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간경변증은 간의 염증이 지속되면서 간 표면이 거칠어지고 상처가 생기며 딱딱하게 변하는 것을 말합니다. 간은 스스로 치유하고 회복하려고 하지만 탄산음료를 지속적으로 마시게 되면 상처가 계속 생기게 되며 점점 더 많은 흉터 조직이 형성되어 결국 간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선 탄산음료를 줄이고 꼭 참을 수 없을 경우에는 제로콜라를 비롯한 아스파탐으로 맛을 낸 음료를 섭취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오래된 쌀, 보리, 수수 등의 곡류와 견과류에 핀 곰팡이도 조심해야 합니다. 이 곰팡이의 독소 중 아플라톡신은 곰팡이가 생산하는 이 차 대사산물로서 생리적, 병리적 장애를 유발하는 매우 강한 독성을 지닌 발암물질입니다. 세척하거나 가열해도 아플라톡신과 같은 곰팡이 독소는 잔류하며 섭취 시 간의 염증과 변이를 만들어 암으로 유발한다는 데이터가 입증되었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도 변질된 땅콩 크림, 땅콩 버터도 주의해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선 보관 중 곰팡이가 핀 경우는 절대 섭취하지 않으며 견과류의 경우 색이 변하고 냄새가 날 경우 절대로 섭취해선 안 됩니다. 개인에 따라 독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음식도 있습니다. 바로 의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입니다. 누구에게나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일부는 순식간에 간을 파괴해 심할 경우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대한간학회에서 권장하지 않는 민간요법은 돌미나리즙, 녹즙, 상황버섯, 헛개나무, 오가피 등 생약재와 다슬기즙, 붕어즙, 장어즙, 특정약물, 다이어트 한약, 장뇌삼이나 산삼 등입니다. 이들은 대부분 인터넷에서 간에 좋다고 권장되는 음식들인데 농축되면 오히려 간에 부담을 주거나 개인에 따라서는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임상시험으로 입증되지 않은 효과를 무턱대고 믿고 많이 먹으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민간요법보다는 일반인이나 만성 간염 환자의 경우 고단백, 고열량, 고비타민 식사를 하는 것이 원칙이고 간경변증 환자들은 간 전문의와 식이상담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간에게 도움이 되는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마늘은 독소를 제거하는 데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간에 좋은 건강물질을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간 건강에 좋은 식품 중 하나입니다. 마늘에 있는 건강물질 중 셀레늄이라고 하는 무기질이 체내의 항산화제의 효과를 높여주는 역할을 하며 혈관을 이완시키고 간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여주는 데 필수적인 아르기닌이라고 불리는 아미노산 또한 풍부합니다. 게다가 마늘은 항염증 효과를 제공하는 비타민 비육과 산화 및 세포 손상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비타민 C가 풍부합니다. 서양의 삼 대 장수식품인 올리브유는 간의 담즙 분비를 촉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담즙은 소화에 도움을 주고 배설작용을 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적정량의 올리브유는 체내 해로운 독소를 받아들이는 지질을 공급해 간으로 가는 독소의 양을 감소시켜 간의 해독작용에 무리가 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쑥은 마늘, 당근과 함께 성인병을 예방하는 삼 대 식물로 꼽힙니다. 특히 간 기능을 활성화해주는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며 간의 해독과 알코올 분해 작용이 뛰어나 손상된 간 기능 회복을 돕습니다. 게다가 이담작용, 항균작용, 구충작용이 있어 황달과 간염 치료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특히 쑥에는 카피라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한 편으로 이것은 간에 쌓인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시켜 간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담즙 분비를 촉진시켜 간의 피로 회복에 좋아 간과 관련된 질병을 예방하는 데도 좋습니다. 오늘은 간 건강을 나쁘게 만드는 음식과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간은 섭취한 모든 음식물들을 대사시키며 신체에 필요한 에너지로 전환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간이 나쁘면 에너지를 충분히 만들지 못하거나 간에서 에너지를 모두 소모해 쉽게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만성 피로로부터 벗어나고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간에 나쁘거나 이상한 음식을 잘 알고 피할 줄 알아야 하며 좋은 음식을 찾아서 먹는 지혜로움이 필요합니다. 시니웰TV 건강백과, 다음에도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